응. 나나, 행운아, 애옹, 애옹, 엥, 엥. 일로와, 나나야. 많이 먹어. 앞으로 여기서 모여. 알겠어? 저 밑으로 오지 마. 집합 장소는 여기다. <laughs> 행운아, 아유, 이뻐라. <laughs> 행운아, 아유, 이뻐라. 행운이 왜 이렇게 이쁠까? 나나야, 양, 애옹, 애옹, 야옹, 야옹. <laughs> 엥. 저 밑에 위험하니까 내려오지 말어. 나나야. 응.
나나 여기서 자. 이리 오세요, 아가씨. <laughs> 응. 우리 나나는 뭐가 필요해? 응? 놀아줄까? 나나야, 뭐가 필요하죠? <laughs> 아유. 엥. <laughs> 엥. 너 뭐 하는 거야, 어서? 응? 왜? 아이고, 아이고, 넘어졌어? <laughs> 응. 여기서 자. 딴 데 가지 말고. 응. 여기 이제 너 집이야, 너 집. 응? 나나야, 나나 집이야, 나나 집. 음. 별로 잘 못 만들어서 마음에 안 들어? 아이고, 미치겠네, 정말. 대충 살자, 어떻게 해. 응? 음, 먹고 살겠다고 아주. 응? 나나, 아유, 먹고 살겠다고. 이놈아. 자꾸 내려오면 안 돼, 이제. 야, 야옹. 뭐하고 놀았어? 응? <laughs> 우리 율무 뭐하고 놀았어? 일로와, 유자. 유자야. 아유, 이뻐라. 됐어. 밥 먹으러 가자. 오늘 추로 얻어 먹었네. 응?
젤리. 아이고, 송곳 봐, 송곳. 유자야, 송곳. 아우, 무시라. <laughs> 일로와. 아유. 아유. 아유, 이뻐라. 발라당 보여주는 거, 발라당? 유자 발라당? <laughs> 율무 저 위로 올라갔다. 찾아봐, 유자가. 그래서. 찾아와. 찾아와. <laughs> 가을이다, 유자야. 가을이구나. 율무야. 어, 어디 갔다 왔어? 응? 율무야. 산책 갈까, 산책?
와, 완벽하게 숨었어, 유자. <laughs> 아유, 예뻐라, 우리 유자. <laughs> 뭐, <laughs> 뭐 하는 자세지, 율무는? 율무야, 뭐, 뭐 하는 자세야?
가자, 집에 가자. 어, 일로와. 아이고, 유자. 율무야. 유자야. 율무야. 매복이야, 매복, 유자. 매복. 율무 천천히 내려온다. 공격 준비. <laughs> 아이고. 뭐 메뚜기 이렇게 많냐, 손에. 율무야, 유자는 잡았는데 너는 못 잡어? 목소리가 <laughs> 왜 이래, 또 오늘 또. 웽, 웽. 추워. 아이고, 추워서. 응? 아, 추워라. 응?
에이, 유자 또 어디 갔어? 어? 유자 어디 갔지? 예. 아유, 쭉 잘 잤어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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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놀고 있어? 추워, 이제. 유자야, 추워요. 아유, 유자도 추워가지고. 아유, 먹고 살겠다고 좀 하는 게. 또 먹어. 집을 새로 가질까? 어떻게 될까? 나나. 응, 맛있어? 행운아. 아유, 이쁘다. 나나야, 뭐하니? 에이, 너 왜 집 부수고 있어? 아유, 잘 먹는다.
아유, 살았다. <laughs> 음, 나나야. 아유, 아유. 엄마 거 자꾸 빼먹, 빼먹지 말고. 나, 나나. 나, 짜짜짜짜. 안아줘, 나나도? <laughs> 에휴, 아유, 이뻐라. 나나. 나나야? 엄마는 다 먹었다, 이제. 음. 아유. 여기서 놀아. 따라오면 안 돼. 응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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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나가고 싶어. <laughs>
물 다 먹었어.
물 더 주면 안 돼요?
많이 줬어요.
더 먹고 싶은 모양인데.
음,
아유, 살아났어, 이제. 어, 미미야. <laughs> 사료도 먹고. 응? 응? 뭐가 사료도? 앙, 아유.
밥은 안 먹네.
양.
물은 먹는데.
밥, 밥도 잘 먹네, 이제.
이거 먹었어요?
예.
지금 인자금방 요만큼 줬거든.
어. 내 칼라가 근데 걸리네요. 밥그릇이, 예, 밥, 밥그릇이.
원래
밥그릇이 너무 큰가?
많이 커야죠.
예. 아유, 쌩쌩해진 것 같네, 진짜. 예. <laughs> 음, 아유, 잘 먹네. 아유, 맛있어. 뭐 희한한 소리 내고 있네. 예? <laughs> 뭐 희한한 소리 내고 있네, 뭐. 양, 양. 멀리 가지 마.